그거 쓰는 거야. 그거 쓰는 거야. 이거를 보고 뭐 할 정신이 없어서 벌레가 그런 거야. 그래서 부었어. 이건 근데 그거 같지 않고 되게 괜찮지 않아?
너무 귀여운데?
<laughs> 남예준
절 굿즈 너무 예쁜데?
이거는 좀 뭐라 그러지? 그 약간 어른의 향기가 좀 느껴지고 얘는 조금 그냥 1,000원인데 10,000원을 복사되라. 아, 요즘은 진짜
펜을 몇 번을 돌리는 거야?
손 시려. 떨려요? 손 시려요. 아, 나 뭐라고 입금하냐? 플레이브로 입금해야겠다. 하세요.
<laughs> 그죠? 어차피 언니 이름으로 가야 합니다.
알았어. 이제 아우, 옷을 내가 옷을 두껍게 잘 입고 왔어. 양을 수월하게 티켓 해달라고.
그렇지, 수월하게.
그렇지, 그게 수월하게야, 수월하게야. 우체국 어딨어? 우체국 여기다. 아유, 아, 손 시려. 역시나. 어? 여기다 써야겠다. 네, 네, 콘서트. 이렇게 콘서트 꼭 간다. <laughs> 찍어드려요.
은호 건강하게 해주세요.
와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
진짜. 날씨 너무 좋아.
정산해주세요. 네, 그럴게요. 네. 네.
예? 이게 붙어요? 예? <laughs> 빨랫줄.
씨, 이거 다녀.
떠러러렁. 블루투스.
칼질이 서투네. 저 눈 <laughs> 초점이 나갔어. <laughs> 애기 웃겨. 미치겠다.
와, 조명도 너무 예쁘다.
붙여줘, 이렇게.